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에서 모르는 a, b, c를 구하는 방법은 동류항의 계수를 비교하는 방법, 그리고 모든 x를 대입해도 는이 되는 거니까 필요한 x를 대입해서 미지수를 구하는 방법이 있죠. 자, 먼저 관찰해보면요. x세제곱의 계수가 1이에요. x세제곱은 괄호 3개가 곱해져 있는 걸 전개했을 때 모두 x를 선택했을 때 나오는데요. 그러면 1x세제곱이 되려면 c 값은 1일 수밖에 없죠. c는 1이에요. 이제 양쪽에 무언가를 대입을 해서 a와 b를 구해볼게요. X는 3이 떠오르겠죠? X에 3을 대입하면 오른쪽이 0 되니까 계산이 쉽죠. 그러면 3을 대입했을 때 27 플러스 9a 마이너스 27 플러스 b는 0이라는 식. 정리하면 9a 플러스 b는 0. 그 다음은 보통 마이너스 3을 생각했을 텐데 x에 마이너스 3을 대입을 해도 마이너스 27 플러스 9a 플러스 27 플러스 b라서 9a 플러스 b는 0이라는 거 외에 또 이제 추가적인 정보가 생기지가 않아요. 그러면 다른 숫자를 대입하면 되죠. 웬만하면 쉬운 거. 그쵸? b를 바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X에 0을 대입하면 a는 사라지니까요. 그래서 x에 0을 대입을 해봅니다. 다른 문자를 바로 구할 수 있는 거죠. B는 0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3 곱하기 3 곱하기 2니까 b 값은 마이너스 18이에요. 그럼 이 b 자리에다가 대입을 해서 a도 구하면 9a는 이항하니까 플러스 18. 그럼 a는 2가 되네요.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15.